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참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잠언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악인의 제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아멘. 제물이라는 것이 뭐 악하고 선한 것이 있겠습니까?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악하다. 그 제물을 드리는 목적이 이상할 때 아마 하나님께서 그 제물이 악인의 제물이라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 제물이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번역이 된 히브리어 본문이 제바흐라는 말입니다. 이 제물이라는 뜻도 있고 제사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이 제바흐라는 말이 성경에서 처음 등장할 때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과 관계가 있습니다. 바로 야곱과 관련돼서 성경에서 이 제바흐라는 말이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창세기에서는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제사 드린다 하지 않고 제단을 쌓는다, 이런 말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노아, 아브라함, 이삭 모두 다 제단을 쌓았습니다. 제단을 쌓고, 이것이 창세기가 일관되게 얘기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야곱은 어떠한가? 야곱이 재산 식구들 다 데리고 바단아람에서 야반 도주를 했습니다. 그러나 추격해온 삼촌에게 금방 붙잡혔죠. 분노한 라반이 야곱을 얼마든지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라반은 하나님의 견고하심 때문에 야곱을 손대질 못합니다. 우여곡절이 있었으나 라반과 야곱은 언약을 맺고 헤어집니다. 자, 언약을 맺은 다음에 그 뒤의 모습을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줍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오십사 절을 보시면요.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아멘. 야곱이 제사를 드렸다 그랬어요. 자, 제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죄 사함 받고 죄로 인하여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무너진 것이 있다면 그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고, 이것이 제사의 주된 목적입니다. 라반과 언약이 이미 끝이 났어요. 그러면 언약을 이미 끝냈기 때문에 성경이 만약에 야곱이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거였다면 성경은 야곱이 드린 그 제사를 제단을 쌓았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산에서 드린 야곱의 이 예배를 또 산에서 제사를 드렸다고 말합니다. 아, 이거 좀 다르죠. 야곱이 드린 이 제사라는 것은 노아가, 아브라함이, 이삭이 드린, 하나님께 드린 예배와는 조금 달랐다는 뜻입니다. 왜 다르냐? 이 야곱의 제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려드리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야곱의 제사를 가리켜 제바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제바흐라는 말은 제물 제사라고 쓰이죠. 특히 제사, 어떤 제사냐? 우상에게 드리는 제사를 가리킬 때 이 말을 씁니다. 호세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요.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아멘. 바알들에게 제사했다 그랬어요. 여기서 제사하며라는 말이 여자베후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물 제바흐, 야곱의 제사 제바흐, 바알에게 드린 제사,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왜 창세기는 야곱이 드린 제사가 우상에게 드린 제사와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냉정하게 평가했겠습니까? 야곱의 제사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기 위함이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오십사 절의 뒷부분을 보시면 산에서 밤을 지내고 그랬어요. 히브리어 본문으로 여기를 보면 바 얄리누 바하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하르라는 말이 산이라는 뜻이고요. 바 얄리누라는 말이 날을 꼬박 샜다는 뜻입니다. 제사를 드리면 잘 자야죠. 그런데 왜 날을 꼬박 셉니까? 야곱이 제사를 드린다는 명목으로 최대한 시간을 질질 끈 겁니다. 이런 논리를 어떻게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느냐? 그것은 그 제사 뒤에 이어지는 오십오 절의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오십오 절에 보시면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라반이 손자들과 딸들에게는 입을 맞추고 축복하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야곱의 이름은 빠져 있습니다. 라반은 아는 거예요. 아, 이 야곱이란 녀석이 제사를 드린다는 핑계로 무슨 짓을 했느냐? 라반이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창세기 삼십일 장에서 야곱이 드린 제사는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예배가 아니었습니다. 그 제사는 야곱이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위해서 드린 예배였고 제물이었습니다. 야곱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데 그 제사마저도 자기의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한 겁니다. 무사히 라반의 손에서 벗어나기 위한 시간 끌기용 도구로 야곱이 제사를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고 제사마저도 이용하는 이 야곱을요, 얍복강에서 환도표를 치시고 그가 정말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가 되도록 강권적으로 야곱을 만나 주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강권적으로 만난 다음에 이 야곱은요, 드디어 바른 예배자로 변신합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이십 절을 보시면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엘엘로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드디어 야곱이 하나님을 부르는 참된 예배자로 그가 서게 된 것입니다. 이 창세기 삼십삼 장 이십 절 이 말씀이 바로 성경에서 야곱이 하나님께 쌓은 첫 번째 제단이었습니다. 그의 예배가 드디어 노아의 예배, 아브라함과 이삭의 예배와 같은 예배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이후로 야곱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그래서 이런 기도로 우리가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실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는, 기도는 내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예배나 기도를 내 소원 성취의 도구로 우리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가증한 것이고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것은 그 예배 자체가 우상 숭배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언제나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참 예배자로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대주재이신 하나님께 나아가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하루를 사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